존경하는 남구민 여러분, 백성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박재범 구청장님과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월동 구의원 박미순입니다. 남구는 현재 용호동, 감만동, 대연동 등지에서 재개발과 재건축이 한창 진행 중에 있으나 아직도 여러 가지 이유로 재개발, 재건축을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공동주택이 많은 실정입니다. 십오 년 이상 된 공동주택이 천칠백구십 개소이며 이십 년 이상은 천백십 개소, 삼십 년 이상은 오백팔십일 개소로 노후화된 공동주택의 분포가 많습니다. 노후 공동주택은 건물 노후화로 인한 누수 등 여러 하자 문제로 거주 주민들의 생활 불편이 가중되면서 휴식 공간으로서의 주택 기능을 상실하고 있으나 정부 주도의 부동산 정책과 고비용 등의 문제로 주민 불편 해소가 사실상 어려운 형편입니다. 정부 주도의 부동산 정책 추진 방향 설정과 맞물려 민간 주도의 재건축, 재개발이 활성화되지 못하면서 노후된 공동주택 단지의 리모델링 시장에 대한 주민들의 관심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재건축은 도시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 기준 연한, 안전진단 등 각종 규제로 인한 진입 장벽이 높은 편입니다. 그러나 리모델링은 기존 아파트를 허물고 새로 짓는 재건축의 건축과 다르게 아파트 골조를 유지하면서 평면을 앞뒤로 늘려 면적을 키우고 층수를 올려 세대수를 늘리는 방식으로 상대적으로 규제가 적어 노후화된 주택의 거주 환경 개선을 도모할 수 있는 대체 방안으로서 재조명되고 있는 것입니다. 철거 중심의 정비 사업과는 또 다른 사업 방안 제시로서 향후 주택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공동주택 단지에서는 활발한 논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전국적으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지, 지원해주기 위한 지자체의 움직임도 활발히 진행 중에 있으며 부산에서도 해운대구, 수영구가 공동주택 리모델링 지원에 대한 조례를 제정해 구민들의 주거환경 개선에 노력을 다하고 있는 만큼 우리 남구도 노후화된 공동주택에 거주하는 구민들을 위한 리모델링 지원 조례를 서둘러 제정하는 등 행정적 지원에 나서야 하며 다양한 정책적 방안 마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조례는 리모델링 사업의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지원을 통해 노후 공동주택 단지의 원활한 도시 재생을 촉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주민 주거 생활의 질적 향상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자문위원회와 지원센터를 구성하여 리모델링 관련 교육, 홍보 지원 등 사업 진행에 필요한 절차와 행정 지원을 통해 리모델링을 원하는 주민들이 쉽게 사업 진행을 할 수 있는 공공 지원을 하는 것입니다. 주택법 제사십구 조에 의한 사용검사일 및 건축법 제이십이 조에 따른 사용 승인일로부터 십오 년 지난 공동주택을 대상으로 단지 내 거주지 주민들의 편의시설 확충 및 건물 리모델링 등 제방공사 등을 통해 재건축, 재개발과는 다른 또 다른 형태의 주민 주도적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한 방안으로 자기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전의 집은 숙식의 의미가 컸다면 지금의 주거의 의미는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삶의 경험과 추억, 가치가 살아있는 곳입니다. 또한 단순히 부의 축적을 위한 투자 수단을 넘어 편안한 휴식과 안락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나와 가족들의 휴게 공간으로 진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거주하는 주민들이 주도적으로 주변, 주도적으로 주변의 열악한 자신들의 주거 환경을 고민하고 개선해 나갈 수 있도록 남구청도 늦기 전에 공동주택 리모델링 지원에 대한 조례 제정 등을 통해 우리 남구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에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